안녕하세요, 진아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를 해볼 건데요. 이거는 파쿠르가 아닙니다. 어, 그 운세에 따라 아, 아 들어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이, 여기 이거는 뭐를 타고 내려 내려가거나 이런 게임인데, 뭐 스파이더맨이 됐어? 죽어야겠다. 리셋. 나나나 소리가 뭐 어디서 나지? 뭘로 변신해보는 게 나을까요? 이브이? 이브이도 귀엽고 피카츄도 귀엽고. 이분은 트럼펫 잘 부시는 분. 그냥 아무것도 변신 안 하고, 이거는 박스 타고 내려가고 안 떨어지게 하는 게임인데 재밌거든요. 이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. 운세에 따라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계산되는 건데 쭉 잘 내려가면 짱인 거죠. 이렇게 박스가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. 아, 아, 오, 재밌다. <laughs> 떨어지지 않으면 좋겠는데. 아, 몇 번 해봤거든요, 이거. 그런데 끝까지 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어, 어, 어. 끝까지 가나요? 지나 끝까지 가요? 끝까지 갈 것 같은데? 어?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안 돼. 그냥 걸어가 볼까요? 걸어가는 게 나을 듯.
쏙! 뻥. <laughs> 그쵸, 죽었죠? 이렇게. 박스가, 박스도 그 따라야 돼요. 박스도 주인이랑 잘 마, 잘 만나야 되는 거예요. 이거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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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냥 아무거나 탔더니 안 되겠다. 그냥 가야겠다. 그냥 가겠습니다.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가. 뭐야? 리셋하도록 하죠. 리셋. 스폰지밥을 해보도록 하죠. 네모바지 스폰지밥. 네모바지 스폰지밥. 해피? 어? 어, 이게 낫겠다. 어? 아, 아, 아. 리셋해야겠다, 이것도. 진짜. 하는 게 쉽지가 않네. 잡는 것도 빨리 잡아야 돼. 보니까 잡는 거를 빨리 잡아야 돼. 어? 아, 안 돼! 남남남. 이거 무슨 소리예요? 남남남. 아, 진짜. 되겠다. 그냥 아무거나 타고 가야지. 하, 이러다 헛고생만 하겠어! 짜증나. 그냥 가보돌까요? 리셋.
여러분, 제 운세는 여기까지인 걸로 했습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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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시고요. 처음님과 어, 다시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때 또 처음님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.